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50장 15절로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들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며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생각합니다. 방송 장비가 좀 인터넷 연결이 안 되면서 아침에 송출이 안 돼서 다시 이렇게 녹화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노후한 장비들 좀 주님께서 다 새롭게 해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복음 증거의 사명을 거침없이 감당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막혀질 것 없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창조 공동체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 소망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소망 혹은 꿈, 야망이라는 말도 표현하는데 꿈은 쉽게 깨어지고 야망은 좀 위험하고요. 비전도 실행이 되어지지 않은 허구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잠언 29장 18절 말씀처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하신 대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꿈이나 야망이나 비전이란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참 선지자를 구분하는 것이 그가 받은 꿈, 그가 받은 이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아닌가에 달려있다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에스겔서 13장에서 거짓 선지자를 쳐 예언하는 말씀 가운데 보면 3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 없이 자기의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비전의 사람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요셉이라는 인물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더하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요셉에게 하나님의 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십니다. 내가 꾼 꿈과 하나님이 주신 꿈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요셉에게서 보면 뚜렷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주신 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꿈은 마음에서부터 솟아납니다. 그래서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은 고통을 동반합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 오히려 그것이 축복이 되어 작품이 되도록 하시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요셉에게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요셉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대로 요셉의 형통의 근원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있었습니다. 야곱의 표현에서 이것은 담을 넘어가는 가지로 표현되어집니다. 여러분, 가지가 담을 넘어갈 때 소리치지 않아요. 담이 높다고 불평하지 않고요. 난 넘어간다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랑도 원망도 그 뿌리가 동일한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뿌리는 자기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 의지고요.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자라나 담을 넘어갑니다. 요셉은 그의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와서 자기 앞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이 주신 꿈을 기억해냅니다. 꿈의 외형적인 성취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형들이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가 집착으로부터 벗어나고 편애로부터 벗어나고 온 가족 식구들이 그 기근의 위기로부터 생명을 구하는 은혜의 역사로 섬겼던 것을 보게 되죠. 요셉이 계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형들을 만나는 장면에서 요셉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고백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며 큰 틀 안에서 형들을 용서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은혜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는 것입니다. <coughs> 죄의 흔적이 우리의 영혼에 남아있게 되는 일은 고백과 용서의 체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형들이 이렇게 묶여 있었기에 <clears throat> 아버지가 죽자 요셉이 자신을 해코지할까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을 빌려 이렇게 얘기하죠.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여러분, 야곱의 임종을 지켜본 사람이 누굽니까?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이 요셉 아닙니까? 요셉은 이런 말 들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요셉이 형들에게 나는 아버지께 그런 말 들은 적 없습니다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형님들 왜 아직까지도 그렇게 거짓말하면서 나를 믿지 못합니까? 책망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이미 용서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의 이야기를 말의 표면으로 듣지 않고 그들의 마음을 살피며 듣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웁니다. 이 울음에는 용서의 표현이 분명히 담겨 있지만 또 한 가지 형들에 대한 연민도 담겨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요셉이 간곡한 말로 위로했다 하는 이 표현인데요. 이 히브리어 표현이 마음에 와닿도록 이야기했다, 이렇게 읽어갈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것이 요셉의 고백입니다. 형들의 마음을 보듬는 언어는 내가 형들을 용서했다 그러는데 그것도 못 믿으십니까? 하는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폭력적인 말이 아니라, 자신의 권위로서 누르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근본을 가지고 형들의 마음의 어두움과 어려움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문제가 인본주의에 있어요. 사람이 중심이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자본주의의 문제에 시달립니다. 돈이 중심이 되니 얼마나 더 문제가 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있어서는 유언조차 하나님이 주어로 바뀌어집니다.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요셉은 주어를 바꿉니다. 우리가 오늘 요셉의 죽음을 보면서 사실 창세기의 전체 그림에서 보면 빛이 있으라 하심으로 공허와 혼돈과 흑암으로부터 밝은 세계가 펼쳐졌던 아름다운 시작이 요셉이 죽어 모든 빛으로부터 차단된 채 관에 놓이는 캄캄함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주어져 있는 이 악의 현상 속에 요셉은 그 악의 가장 결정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는 죽음조차 하나님 나라의 도구가 되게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죽음이라는 가장 끔찍한 악의 결국을 허망한 것들을 거두어내며 세워갑니다. 장례를 멈추고 미련 없이 주저없이 허망한 것들을 버립니다. 자신의 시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도구가 되게 합니다. 장례의 마무리를 먼 미래에 둡니다. 여러분, 400년이나 지나서 발인하게 되죠. 입관과 발인 사이가 이렇게 긴 장례는 요셉의 장례 외에는 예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장례가 결국 소망의 땅에 대한 마음의 흔적이 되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요셉의 존귀한 모습에서 주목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그가 눈물을 흘립니다. 마음과 몸이 진실하게 연결되어 있죠. 또 그런가 하면 그는 간곡한 말로 형들을 위로합니다. 폭력적 주장이 아니라 마음을 보듬는 섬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을 주어로 한 삶의 영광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소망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의 형태가 어떤 형태로 형성되어 있는지 반추하시는 귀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쉽게 깨어지고 환경이나 사람에 의하여 가로막히는 연약한 꿈은 아닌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폭력적으로 진행하는 잘못된 야망은 아닌지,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큰 그림도 실천도 없는 허망한 비전은 아닌지, 오늘 우리가 우리를 반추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꿈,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간절히 기도했던 기도로 우리 자신을 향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 속에 존귀한 요셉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소망으로 이끌어 주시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그 삶의 영광 속에 하나님의 뜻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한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소망을 받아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요셉의 존귀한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 안에 서게 된 요셉의 모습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눈물로 마음과 몸이 분리되어지지 아니하는 모습의 영광 우리 안에도 주시며 하나님 요셉이 진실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간곡한 말로 위로했던 하나님, 우리가 폭력적인 언어들로부터 보듬는 섬김의 언어로 자라가는 아름다운 성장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이끄십니다 고백했던 요셉의 기도처럼 주어가 바뀌고 주님이 주도하시는 삶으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이루어가는 영광스러운 소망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시며 그 꿈 안에 요셉을 존귀하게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셔서 나의 왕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시는 삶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을 주시고 꿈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목적 이루시는 복된 삶 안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며 이 나라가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나가는 나라가 되도록 분열과 진영의 다툼이 한 마음의 역사 안에 하나님의 꿈을 향하여 나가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 중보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차별금지법 우리 폐기되어지고 이 땅의 미래를 가로막는 모든 악한 법들이 사라지도록 우리 주님 앞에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복음이 땅에 전파되는 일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바라보고 나갈 일들 속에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성서가 번역되어지고 보급되어지는 일을 위해 축복해 주시고 우리 성서공회와 또 성경을 보급하는 일들을 또 성경을 번역하는 일들을 위하여 수고하는 선교단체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창조교회 하나님의 능력 안에 성령 충만함으로 새롭게 서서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 안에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이 구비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면서 우리가 이 방송 영역 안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의 능력이 더 힘있게 펼쳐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자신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백성들과 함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세워주시고 오늘도 견고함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 바라보고 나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뜻 안에 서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꿈이 움직여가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